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신 분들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저희 지금 방송이 시작된 것 같으니까 인사 한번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1시간 동안 올챌린지 뽑아쓰는 키친타올 그리고 파리 미용 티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최혜진이고요. 아, 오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실제로 저는 구매 후기를 찾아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1,000건이 넘는 구매 후기가 있는데 5점 만점에 대부분이 거의 다 5점이에요. 정말 점수를 짜게 줬다 하는 게 거의 뭐 한 4점, 그래서 평균 자체가 4.8점이에요. 구매 후기가 증명하는 제품이고요. 한 번도 안 사용해 본 고객님은 계셔도 한 번만 사용해 본 고객님은 없으시다는 바로 저희 올챌린지 오늘 좋은 가격일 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하리보 곰젤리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세드님께서 전에 체험으로 구매했었는데 되게 좋았어요. 맞아요. 저희 구매 후기 보시면 그냥 한번 써봤는데 저 원래 키친타올, 티슈 뭐 유목민이었거든요. 아니면 그런 뭐 로켓 배송해주는 그런 사이트에서 제일 저렴한 거 항상 사용했었는데 저 이제 정착했습니다 하는 구매 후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뽑아 쓰는 티슈예요. 앞에 보이시죠? 키친타올인데 보통 저희가 생각하시는 그런 키친타올 둘둘둘둘 두루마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주방에 한 곳에 꽂아놓거나 아니면 걸어놓거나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희는 위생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뽑아 쓰실 수 있고요. 100% 천연 펄프 유해 성분 제로예요. 자, 음식에 닿잖아요. 실제로 저희가 주방 식기에 사용하는 제품이고 후라이팬을 닦든 냄비를 닦든 그리고 뭐 그릇, 접시, 저희 숟가락, 젓가락 다 닦아서 입에 들어가는 음식에 그리고 입에 들어가는 식기에 같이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유해 성분 제로인지 꼭 살펴보셔야 하고요. 저희는 형광증백 무로 조리도구에 직접 사용하셔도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거기다 또 키친타올 자체가 기름을 닦아내든지 물기를 닦아내든지 하는 제품이라서 흡수율 자체가 좋아야 되는데 저희는 세 겹 엠보싱 처리로 한 장으로도 깔끔하게 물기뿐만 아니고 기름기까지 잡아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하리보 곰젤리님께서 키친타올 롤보다는 뽑아 쓰는 게 더 절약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절약돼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는 항상 생각했던 게 이제 롤로 되어 있으면 옆에 꽂혀 있잖아요. 그러면 먼지도 다 할 것 같고 괜히 음식 하다가 기름이 옆으로 다 튈 것 같아. 키친타올 막 버리면 그 한두 겹은 저는 그냥 버리고 사용해요. 아무래도 이제 뭐 저는 군만두나 이제 뭐 튀김만두 이런 거 튀김 음식 먹을 때 삼겹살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접시 위에다가 키친타올을 한 두 겹 정도 깔아줘요. 그래야 이제 기름기가 바로 접시에 닿지 않고 그 음식에서 기름이 너무 많다 싶으면 그 기름기를 밑에서 키친타올이 뽑아주라고 실제로 음식이랑 같이 올려서 먹는데 뭔가 먼지에 노출되어 있을 것 같고 뭔가 주변에 이런 밖에 노출되어 있으면 먼지도 많이 닿고 내가 혹시나 음식하다가 기름, 음식물 다 튀을 수가 있잖아요. 저희는 뽑아 쓰실 수 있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면 오픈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씩 뽑아 쓰시면 돼요. 하나씩 간편하게 뽑아 쓰시면 되시니까 보이세요? 엄청 깔끔하죠? 자, 마지막 한 장까지도 정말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거기다가 엠보싱 보이세요? 3중 엠보싱으로 되어 있어서 요 한 장으로요. 후라이팬에 있는 기름 싹 닦아주셨을 때 아니면 식기에 묻어있는 물기 싹 닦아주셨을 때 흡수력이 엄청나요. 실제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 그 구매 후기에다가 올려주셨거든요. 크기가 생각보다 좀 작아서 이 흡수력이 좋을까? 이 한 장으로 다 닦일까? 고민했는데 생각보다 흡수율 자체가 너무 좋아서 계속 저희 올챌린지 제품만 사용하신다고 해요. 뽑아 쓰는 키친타올이고요. 그냥 딱 보셨을 때 일단 사이즈도 되게 아담하게 귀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휴대용으로도 상당히 좋고요. 저는 키친타올 자체를 물론 주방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 요즘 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캠핑 다니실 때 밖에서 휴대용으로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차에서. 자, 저는 이제 장거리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차에서 음료수 필수예요. 커피 먹고 탄산수 먹고 그리고 <laughs> 배고프면 차에서 샌드위치도 먹고 이동 시간이 많다 보니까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상당히 많은데 음료 같은 거 이제 흔들리거나 커브길에서 흘리잖아요. 그랬을 때 이 물기 닦아낼 때 티슈보다 일반 그냥 저희 티슈보다 훨씬 더 물기를 잘 잡아주는 게 바로 저희 키친타올이에요. 그래서 키친타올 차에 하나 두시잖아요. 진짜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외출하셨을 때 특히나 우리 아이들, 어린 아이 키우시는 주부님들 아이랑 같이 외출했을 때 우리 아이들 입에 뭐 묻히면서 먹거나 우유 먹거나 음료수 먹으면서 많이 흘려요. 그럴 때 싹 깔끔하게 닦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저희 키친타올이에요. 마찬가지로 저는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집에서 키친타올을 저는 한 두 박스씩 항상 사다 놔요. 왜냐면 강아지가 이제 물론 패드에다가 쉬야를 하지만 그 패드를 제가 깜빡하고 한두 번 이제 못 갈아주잖아요. 그러면 주변에다가 이제 막 새도록 자기 발 묻는 거 싫어서 자기 발 더럽혀질까 봐 패드 옆에다가 이제 쉬야를 해요. 그 쉬야한 거를 저희 그 롤티슈 두루마리 휴지로 닦아주잖아요. 거의 한 반 통을 다 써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키친타올로 키친타올로 이제 우리 반려견, 강아지 쉬아 닦아줄 때 많이 쓰는데 흡수율이 일단 좋잖아요. 그렇다 보면 이제 한 반통씩 정말 많이 써요. <laughs> 진짜 이렇게 손으로 둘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쓸 만큼 한 그래도 아무래도 두루마리 휴지보다는 적게 쓰죠. 그 정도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키친타올 사용하는 빈도가 상당히 많은데 저희 오늘 올챌린지 키친타올 챙겨가시잖아요. 일단 흡수율 자체가 너무 좋고요. 휴대하기도 간편한 콤팩트한 사이즈라서 캠핑 가실 때, 여행 가실 때, 우리 아이들이랑 밖에 외출하실 때, 아니면 뭐 차에다가 두고 사용하셔도 좋고요. 주방용은 물론이고 활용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자, 우리 신님께서 또 구매 인증번호 남겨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저희 키친타올 자체가 되게 위생적이고 절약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롤 같은 경우는 생각 없이 이렇게 둘둘둘둘 말아서 뽑아 쓰다 보면 상당히 많이 써요. 근데 저희는 하나씩 하나씩 쏙쏙 뽑았으니까 요거 한 장으로도 충분히 닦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신님께서 또 아이가 있어서 먼지 날림 최소화된 키친타올이 꼭 필요했다고. 맞아요. 자, 키친타올 아무 제품이나 사용하실 수 없어요. 자, 우리 또 A89님께서 구매 완료 두 박스 마침 전에 구매한 거 다 썼네요. 또 구입하러 오셨다고. 자, 우리 89님 구매 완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저희 아무래도 집에서 요리를 하시다 보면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먹는 음식이고 또 내 입으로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음식 밑에 사용하거나 아니면 식기도구를 닦는 데 사용하는 제품인데 아무 제품이나 사용할 수 없잖아요. 꼭 유해 성분 따져보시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또 웃을거얌님께서 키친타올 2세트 미용 티슈 구매 완료해 주셨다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자, 심지어 미용 티슈는 제가 아직 소개를 해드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구매를 완료해 주셨어요. 자, 얼마나 유해 성분이 없는지 꼭 살펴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저희 밑에 있는 요 모던한 예쁜 티슈도 놓칠 수 없죠. In Paris. In Paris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자, 집에서도 파리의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어요. 심플한데 예쁘죠? 자, 나는 요렇게 폰트로 포인트를 준 게 좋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In Paris 이렇게 앞에다가 로고 앞에다가 딱 보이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나는 글자 있는 거 싫어. 우리 집은 무조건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그냥 뒤편으로 양면으로 사용 가능해요. 깔끔하게 뒤편에 아무것도 없는 부분에 그냥 올챌린지 로고만 하나 딱 심플하게 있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먼지 날림이 없어요. 저희 일반적으로 보통 시중에서 판매되는 그런 제품들, 저렴한 제품들 사용하셨을 때 한 장 싹 뽑잖아요. 먼지가 싹 날려요, 진짜. 전 저희 집 청소를 안 해서 그런 줄 알았거든요.
청소를 안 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아무리 뽑아도 저희 먼지가 하나도 날리지 않아요. 실제로 이런 티슈에서 나오는 그 먼지가 엄청난데 이렇게까지 뽑아도 먼지가 전혀 날리지 않아요. 저 지금 낭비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그거 뽑은 것들 다 땀 닦고 집에 갈 거예요. <laughs> 자, 그 정도로 저희는 진짜 순해서 나 피부 좀 예민한데, 피부에 예민한데 피부에 그냥 닦아도 될까? 물론 돼요. 특히 눈가나 입 주변처럼 예민한 피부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너무 부드러워요. 자, 우리 슈기님께서 in Paris, in Paris 해주셨는데 어우, 유학파? <laughs> 유학파신가 봐요. 자, 진짜 이제 집에서도 모던하게 저희 파리의 감성 챙겨가실 수 있게 올챌린지 저희 파리 미용 티슈 준비를 해봤고요. 역시나 오늘 저희 무료 배송으로 챙겨가실 수 있고요. 자, 구매 후기 숫자 깜짝 놀래고 실내 가서 망설임 없이 또 구입하셨다고. 진짜 구매 후기는 아시죠, 고객님들? 귀찮아서 잘 안 써요. 그런데 써보고 나서 진짜 좋은데 하면 이제 구매 후기를 남겨주시잖아요. 저희는 구매 후기가 증명하는 제품이고요. 자, 100% 천연 펄프기 때문에 유해 성분들 없습니다. 실제로 저희 민감한 피부에 닿아야 되고 눈가나 입 주변 같이 좀 피부가 약한 부분에 사용하실 수도 있는 제품인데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희는 최대 500도의 고온 스팀 처리를 한 제품이라서 살균이나 먼지 날림이 최소화됩니다. 자, 그거 아시죠? 이렇게 앞에서 티슈 이렇게 뽑았는데 보통 저렴한 티슈 구입하셨을 때 먼지 촥 날려요. 여기 안에서 티슈 안에서 먼지 촥 날리는데 저희는 먼지 날림 정말 최소화로 썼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호흡기 약한 우리 아이들, 피부 약한 우리 아이들, 애기들한테 쓰기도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자, 저희 피부 자극을 최소화로 시켰기 때문에 미용 티슈잖아요. 실제로 피부에 닿았을 때도 부드러운 촉감으로 자극 없이 저자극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오늘 저희 올챌린지 이미 워낙 많은 분들이, 많은 고객님들이 사용 중에 계시고 정착하신 바로 그 제품이에요. 너무 편하게 주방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캠핑 가실 때 들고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피 자체가 그런 두루마리 휴지들처럼 엄청 크지가 않아서 정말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시기도 좋은 제품이에요. 흡수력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 우리 아이들 밖에서 식당에서 뭐 먹다가 많이 흘려. 아니면 뭐 차에서 음료수 먹다가 많이 흘려. 그럴 때 그냥 하나 쏙 뽑아서 우리 아이들 입 닦아주시면 돼요. 우리 아이들 흘린 부분, 옷 부분 쓱싹쓱싹 닦아주시면 돼요. 엄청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흡수력 자체도 너무 좋은데 저희는 유해 성분 자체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그 예민한 피부 닦아주셔도 피부에 저자극이에요. 안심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은 제품이고요. 또 형광증백제가 없기 때문에 형광증백제 자체가 피부에 오랫도록 자주 닿으면 피부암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는 성분이에요. 저희는 들어있지 않아서 우리 아이들 물론이고요.
사랑하는 내 몸, 나까지도 안심하시고 예민한 피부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지금 한 18분 정도가 동시 접속을 해주셨는데 지금 방송시간 3분 정도 남았고요. 저희 뽑아 쓰는 키친타올 같은 경우에는 총 9개예요. 총 9개 챙겨가시는데 9,500원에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에 1,000원에 챙겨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다 무료 배송이니까 한번 써볼까? 이거 괜찮은가? 궁금하신 고객님들 일단 그냥 한번 써보세요. 체험용으로 한번 써보시면 진짜 제가 장담할게요. 정착하시게 되실 거예요. 한번 써보시면 삶이 달라지실 거예요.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지실 거예요. 주방에서 요리하시는 게 즐거워지실 것 같고요. 이제 청소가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 뭐 물을 하나 쏟았다 하실 때도 두루마리 휴지 둘둘둘둘 정리를 해서 다 닦아주셨다면 저희 한 3장 정도면 흡수력이 진짜 좋거든요. 3장 정도면 깔끔하게 정리가 끝나니까 청소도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간편해지실 거고요. 우리 주방 기기들 기름 요리 다 했어. 후라이팬에 그리고 막 그 인덕션에 다 튀어 있어. 인덕션 청소할 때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CSY님께서 구매 인증번호 올려주셨어요. 자, 다른 키친타올 못 쓰겠어요. 아기 있는 집도 강추한다고 해주셨는데 저희 오늘 진짜 한번 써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재구입률이 어마어마한 올챌린지 뽑아쓰는 키친타올, 거기다 저희 미용 티슈까지 만나보셨고요. 진짜 좋은 가격에 너무 우수한 제품 1시간 동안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최희진이었고요. 소식받기 알림받기 꼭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